페스티벌.
페스티벌.
넓어 보인다 이거.
이 맵 진짜 넓다. 안돼, 쌈매형.
이거 술래 이번에도 3명인가? 아,
잘 가요, 내 사랑.
안녕히 가세요. 한 분 한 분 가시는구나.
모던
쌈매형 잘 가요.
모던 2 술래잡기가 진짜 재밌었는데.
아, 목 아파. 소리 질렀는데 목 아프다. <laughs>
와, 이거 어렵다, 이 맵은. 술래 여러 명 줘야 된다.
3명 정도 할 것 같.
3명으로 모자랄 것 같은데, 이거?
와, 이 맵 어렵다.
와, 맵 존나 넓네.
너무, 너무 넓은데.
아, 이건 술래는 제대로 하되 그 숨는 사람들은 예능으로 해야 돼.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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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능으로 하면 재미없어.
제대로 하는 거였나?
뭐야 이게? 왜 이렇게 어설퍼?
어머, 이거 왜 이렇게 커?
<gasps> 너무 어설픈데?
안녕하세요, 형. 같이 다니죠, 형.
아니 이거 너무 어설프잖아. <laughs> 어설퍼.
<laughs> 이거 아니지.
형?
이거 같이 다니면 백방 망하지.
형 같이 다녀요. 형 같이 다녀요, 형.
아니 이거 뭐야? 잠깐만.
이거 백방 안 걸린다. 이거 절대 안 걸린다.
좋아.
아, 이거, 아, 좀.
술래라니.
오, 이거 안 걸리겠다. 이거 안 걸린다.
이거 절대 안 걸린다, 이거 안 걸린다, 이거.
자신 있어 나도.
했어, 자신 있다. 이건 절대 걸린다.
오코 오코.
나 절대 안 걸린다, 진짜.
왜 어디?
나 걸릴 수가 없어.
내가 보고도 모르겠네, 이건.
번호 형 좀 기네요? 응, 길다.
야, 풍경 멋있다.
<laughs> 대박. 우와, 진짜 대박이다, 이거. 이거 진짜 대박이다. 와.
여기 도시 갔다 올게요 저. <laughs> 카메라로.
와, 대박.
얼굴이
우와.
도시까지 갔다 와야겠다.
<laughs> 봐도 모름, 봐도 모름, 이건 절대 몰라, 이건.
우와, 이거 뭐야. 우와, 이거 진짜 잘 숨었다, 완전. 우와, 인정, 인정.
카메라 Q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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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 누르면 돼요. 오른쪽 클릭하고 Q인가?
<laughs> 왜 말해줘야 전 못해.
프리징 한 상태에서 Q.
얼굴이 케첩
<laughs>
얼굴이 케첩인데.
음.
우와. 진짜 대박이다. 뭘?
물 가요, 물 가. 물 쪽에 있다, 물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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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조심해, 물.
헐.
물 쪽에 뭐 있어. 달밤 빨리 찾아야겠다, 어디야.
아, 그 막, 전봇대에다가
달밤 찾아, 빨리.
에이씨.
전기 공급하는 게 발전기인가?
눈을 팔아야지 살아먹지, 이거.
잠시만요. 잠시만요.
발전기인가?
어려워.
시끄러워요. 시끄러워.
존나 어려워. 이거 뭐야, 이거.
조용히 하세요.
전봇대에다가 전기 주는 게 발전기 아닌가? 발전기?
아, 그래요? 아, 나 처음 안 돼. 그러니까 이제 좀 조용히 하시죠, 제발. <laughs> 조용히 해.
아, 이거 어떻게 살아남아?
조용하란 말이야.
다 한 번 더 돌려야겠어.
좆됐다, 이거. 아, 왜 하필 이게 되냐.
됐어, 난
오, 이거 좀 됐다.
모르겠어. 아니, 봐도 모르겠어.
완벽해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. 뭐야, 이거.
좋았어.
올.
아니다.
네, 가스파드.
원래 있었던 마냥 가야 돼, 이건. 어쩔 수가 없다.
원래 있었던 맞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이씨.
방금 이자 쏘신 분 누구지?
그 프리징 풀어야 돼, 움직이려면.
아, 님들의 힌트 좀요. 아, 모르겠어.
아, 저는 신문지입니다.
나는 하나도.
오, 저 신문지 완전 좋은데?
하, 전 신문지입니다.
이거 완전 진짜.
얘들아, 얘들아.
네.
그 전봇대 근처에서 불이 났는데 그럼 뭐 해야 돼?
나랑 말이지.
네? 전부 때?
그럼 뭘 해야 돼?
그거는 소화 딱 해야죠. 근데 근처에 물 같은 거 많아서 괜찮지 않나요? 막 그 있잖아요,
뭐, 하나도 모르겠어. 어떻게 해야 돼.
여기 뭐 <laughs>
이거 찾기 진짜 힘들다. 너무 넓어.
아, 렉 걸림. 잠깐만.
아, 야, 전화 온다.
잠깐만. 잠깐만. <laughs> 야, 이럴 수가 어떻게 알았지?
어렵다, 이거.
<laughs> 어떻게 알았지? 이럴 수가.
얘들아, 얘들아, 카페 안에서 전화가 온다.
됐어, 샀어.
<laughs> 아니, 저기 이상한 위치에 김치냉장고 같은 거 있는데 저거. 김치냉장고 이상하다.
그 무슨 근데 가스버너가 전기로 하는 거 아이가?
테이블 옆에 냉장고 있어요, 냉장고.
왜 천막 안에 가스버너가 있어?
냉장고에 뭐야 저거? 전자레인지? 전자레인지 있네, 전자레인지.
이미 끝, 이미 끝. 아, 이거 움직여도 되겠다, 이제.
아, 움직여도 되겠네.
<laughs> 신문지 움직이는 것 봐.
랄랄라 랄라. 안녕하세요, 형. 요즘 형 뒤에 뒤에 뒤에. 형 뒤에. 안녕하세요. 요즘 어떻게 지내요?
2, 1.
<laughs> 신문이 뭐야.
아, 너무
어우, 많이 살았네. 어우.
왜 합니다. 뭐야, 나 술래야.
와, 내가 씨발 술래.
술래다, 아싸.
오케이.
술래 재밌는디.
헐, 욕한다. 헐, 무섭다.
아, 술래 아니지.
어, 잠수부님 나갔네. 생겼네?
아, 어려운데.
제가 캐리를 해드리죠.
저도 짱 잘할 것. 이게 딱 변신하는 순간을 잘 봐야 돼요.
로직형.
변신하는 순간.
뭘 전문가.
위에, 위에, 위에. 얼굴 안 보여.
형 위에 콜라보레이션 했다.
조금 돌아서.
콜라보레이션 했다. 로직 형하고 콜라보레이션 했다.
퍼져요, 퍼져요. 빨리, 빨리 퍼져서 잡는 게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<laughs>
작은 거, 작은 거, 작은 거, 작은 거, 작은 거, 작은 거, 여기, 여기, 지원 좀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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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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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은 거, 이 작은 거. 와, 존나 잘 튀네. 전화기인데?
아, 왜?
어디 있어?
여기 근처, 여기 근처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압박, 압박, 압박.
여기 여기 어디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이 안에.
왜 움직이냐고 하니까.
아, 오케이 오케이, 어디 있는지 찾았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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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나 쫓아가기 좀 갈게요.
아, 이런데 숨어 있을 거라고 분명히.
전화 온다.
전화 온다.
여기, 여기, 여기.
어, 저거 뭐야, 전화기.
링링.
전화
아, 쫓아, 쫓아, 빨리. 어딨어?
<laughs> 무슨 추격전인데, 이거.
놓쳤다.
아씨. 이거 뭐야?
아, 존나 빠르네. 여기 있다.
<laughs> 이거 뭐야, 여기 있어, 여기.
어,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
전화 온다.
링링.
아, 너무 빠르다.
짜!
겁나 못생겼어.
저거 어떻게 잡아? <laughs> 포위, 포위, 포위 해야 돼. 저쪽으로. 아이, 뭐야.
야, 아, 방금 진짜 못생겨?
아! 안 돼!
와, 막발, 막발.
어.
아, 이거 지랄 맞네, 이거.
아, 저거 너무 빨라.
변신하면은 그때 잡죠. 여기 있으니까 변신하면은 큰 걸로 변신하겠지.
아, 죄송해요. 제가 튕겼어요.
안녕히 가세요.
다시 돌아왔습니다.
아하.
어? 있을 것 같은데.
아, 죽으니까 사람들이 다 보인다.
이런데. 뭐 이런 거? 이런 거? 아니네.
뭐야, 칭찬이 F가 되네?
전봇대 한번 노려봐야겠다.
어디야?
전봇대는 불이 안 켜져 있어요.
예.
가짜 전봇대는.
아,
그
예?
예?
맨홀 같은 거 있잖아.
아닌데.
네, 맨홀요.
맨홀 같은 거 앞에 막 주의하라고 있지.
예, 그런 간판이 있죠.
아, 그 간판이 난 너무나 보고 싶어, 갑자기.
여기 아닌데. 왜 이렇게 어려워?
근데 가게 옆에도 간판 있나?
쓰레기 옆에 있는 걸 보고 싶어.
한 명이라도 잡고 싶다.
아, 그래. 와, 형 진짜 나쁘네, 형. 아, 저도 확실히 그렇긴 해요.
그리고, 그리고 텐트 안에 그냥 의자에 앉고 싶은데.
아, 그 텐트 안에요.
음. 아, 텐트 안에 의자 앉아서 너무 편하게 쉬고 싶다.
아, 그래요? 아, 그렇구나.
아하하, 여기 있다.
아, 근데 그 있잖아요. 그거 아세요? 로직 형.
막,
그 무슨 박스 같은 거 옆에 의자가 있는데 딱 거기서 쉬면 딱, 착, 제 맛 아니에요, 그거. 완전 좋을 것 같은데, 저는.
어,
그 박스 옆에 있잖아요. 박스 옆에. 가게 안에.
없어.
진짜 없다고 생각해요.
와, 씨, 뭘로 변한 거야, 도대체?
아, 진짜.
어, 이건 거 같은데. 아닌가? 아니구나.
아, 박스 옆에 의자.
의자 하나 더 있었네. 아.
아, 박스 옆에 의자.
이제
와, 이건 안 좋다.
괜찮다.
버려야지. 됐어. 이 정도면 충분해.
와, 이거 되게 좋다. 어디가 좋지? 위치가 중요한데.
얼굴 형 한번 아니에요. 로직 형 같이 숨어요.
옆에, 옆에, 옆에. 내려가. 어. 왼쪽, 왼쪽, 왼쪽. 아니, 아니, 내 왼쪽. 내 바로 왼쪽. 오케이, 오케이, 맞아.
<laughs>
오. 와, 보노보노 형 완전, 우와. 우와, 완전 적절했다, 이거. 우와, 완전 적절했다.
코 판다고? 알았어.
알겠어요, 커피 형 컵파요?
아, 이거 누구야, 이거, 화분이 왜 여러 개가 있냐, 이거.
뭐라고? 화분이라고?
화분요? <laughs>
유크님 나가셨군.
아, 아, 내 위로 올라탔구나.
어딨지? 빨리 밀고를 해야 되는데.
밀고네, 밀고.
하지마. 죽여버린다.
<laughs>
와, 로직 형 그거 협박하는 거 봐.
밀고를 어디야? <laughs> 찾아야 돼.
어, 누가 막 여기, 아, 이런데 이렇게 숨는구나. 불나면 뭐가 필요했더라?
아,
소화기?
불나면 소화기도 필요하고, 어디에 불나지, 보통?
나 갑자기 피아노, 아, 피아노 아니구나, 이거. 피아노인 줄 알았네.
안돼.
두큐님 다시 초대 좀요.
헐, 나 완전 좋았어.
잠깐.
가보자, 가보자.
좋아, 난 여기 계속 있어야겠어.
가보는 거야. 아까 어디 있더라? 아, 거기 어디 있더라?
잠수부님,
막 그 막, 물건, 아, 음식 데필 때 뭐 쓰더라? 막 그, 막 전자레인지 같은 거 쓰지 않나?
아, 예, 그렇죠.
아, 가스레인지도 쓰나?
전자레인지.
어, 맞아, 맞아.
우와.
전자레인지.
좋아 좋아.
네네네.
맞아.
그, 아무나 그 게임 참가하시면 돼요. 친구 추가하셨으면.
그 두큐님이 없어.
어딨지?
저거 막, 그 그릴구이 같은 거 안 해보셨어요? 막,
<laughs>
에?
그릴에다가 막, 그 고기 구워 먹으면은,
두큐님이
<laughs>
그래서
아니 근데 테이블 위에 무슨 TV가 올라가 있어?
이거만 끝나고 갈게요.
TV인가 이거? 테이블 위에 TV 있는 것 같은데 <laughs> 지나가다 보면은.
아이, 바보, 그거 전자레인지잖아. 뭔 소리야.
전자레인지예요 이거? 이렇게 전자레인지가 왜 이렇게 투박해?
아, 그 뭐냐, 음료수 먹으면서 그 그릴로 구워 먹기.
아니 <laughs> 아이씨.
형, 근데 이따 애가 뭔가 이상한 점 있다면 바로 나무 안에 뭔가가 있다는 거지. 에이?
돌아다닌다. 전자레인지 돌아다닌다. <laughs> 전자레인지 돌아다닌다.
어, 아, 전자레인지.
숨어있다. 전자레인지.
와, 로이 형 죽이려고 작정하셨어.
전자레인지 숨어있다. 저 테이블 위에 숨어있다.
와, 얼굴형.
<laughs> 전자레인지.
야, 니들 카메라 때문에 안 보여, 씨.
카메라로 막아야겠다, 이거.
카메라로 막죠?
어디로 가는지 막아야지.
아, 전자레인지가 왜 음료수 바로 옆에 있어?
총소리가 근처에, 전자레인지가,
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전자레인지.
어,
너희들
쟤 하나, 와, 저기 있네. 저거, 도망 다니는 것 봐, 저거.
와,
<laughs>
우와.
이거 못 찾겠네.
커피 형.
에이.
아이, 저거 못 잡겠네.
초대 좀요.
어, 잠깐만, 로직형 잡히셨네? 아, 나 몰랐네.